<clears throat> 오후에 들어서 갑자기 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약간 어, 쌀이 눈같이 내리고 있어요. 바람도 엄청 불고 눈도 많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눈이 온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아침에는 제가 눈을 못 봤는데 오후에 돼서는 이제 지금 또 폭풍처럼 눈이 내리고 있어요. 네, 눈이 내리니까 사람이 없어요. 눈보라가 일으킬 정도로 눈이 많이 내리고 있어요. <laughs> 눈을 맞으면서 저를 쳐다보네, 우리 동이들. 눈이 내리니까 희망이는 내실로 들어가고 싶은가 봐요. 현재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눈이 많이 내리고 있어요. 확실히. 오후 되면서 어, 하늘 시커매지더니 다시 눈이 내리네. 아까 한 삼십 분 전만 해도 해가 떴었는데 현재 엄청 많이 내리고 있네요. 이게 한방눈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 쌀이 눈이요. 쌀이 눈이면은 바람도 많이 불고 춥거든요. 그 대신 한방눈 내리면은 어, 포근한 날씨로 인해 포근한 날씨인데 어, 눈은 어, 내리는 그런 날은 좀 따뜻해요. 예, 의외로 바람도 안 불고.
그런 눈이 내리고 나서 한참 뒤에 바람이 불고 하면 추워지죠. 한방 눈이 내리고 나서 얘네들은 어, 눈이 오니까 좋은가 봐요. 들어가지 않고 살이 눈 오는 것을 구경하고 있네요. 어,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좀 이따 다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고 안 나오면 네, 마무리 드릴게요. 하늘에서 눈이 엄청 무시하게, 어마무시하게 눈이 내리고 있어요. 우리 붉은 여우 친구들은 신나게 네, 뛰어노네요. 바람도 엄청 불고 있어요. 약간 뭐랄까 스펀지, 스티로폼의 그 찌꺼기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눈이. 누가 하늘에서 스, 어, 스티로폼을 열심히 긁어서 떨어뜨리는 그런 느낌이네요. 눈이 온 게 보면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laughs> 눈밭에 누워보기. 혈이 시렵네. 장갑을 안 끼니까.
코에 흙이 묻었었는데 이제 눈이 묻어있네. <laughs> 눈 아래도 또 싸우네. 얘네. 눈이 오니까 신났네. 어, 동이 혼자 신났어. 여기 희망이. 어느새 사라져버렸네, 우리 동이. 내실로 들어갔나 봅니다. 희망이도 따라서 들어가려나? 아니구나, 나왔구나. 이렇게 보셨죠? 어. 동물들도 자기가 뛰고 싶을 때는 뛰어요. 예. 그러니 너무, 어, 동물원에 있는 애들이 뭐 안 뛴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자기가 뛰고 싶을 때 뛰는 거지 뭐 누가 뛰라고 해서 뛰는 건 아니잖아요. 예. 사람도 그렇고. 예, 그런 오해는 좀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생각이란 건 뭐 각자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할 수 있는 건 뭐 각자 자유긴 한데, 예. 좀 제대로 알아보고 난 후에 좀 생각을 좀 더 신중하게 좀 더 생각한 뒤에, 예, 그러고 나서 좀 더 생각한 다음에, 예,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말을 하고.
동물원에 있는 애들은 뭐 불쌍하다. 예. 그런 말 하기 전에 본인이 동물원에 과연 얼마나 뭘 지원했냐 또는 뭘, 뭘 이렇게 하고 나서 그런 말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동물원에서 구경만 하면서 아이고 불쌍하다. 반대로 자기 가족이 누가 어, 뭐 놀러 왔는데 친구들이나 자기 가족을 상대로 아, 얘네들은 집에서 있으니까 불쌍하네요. 그런 말하고 똑같은 거 아닐까요? 예. 맥락이. 눈 오는데 잘, 잘 놀고 있어요. 우리 붉은 여우 친구들. 동이, 희망이 아주 잘 놀아요. 그렇게 아까침에 검은 하늘이었는데 또 하늘이 또 이쪽을 보니까 또 개일것처럼 보이네요.
붉은 여우래. 우와, 털이 이렇게 복슬복슬해졌네. 얘는 와, 겨울을 좋아하나 봐.
한 마리 더 있다. 저기.
와.
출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무튼 우리 붉은 여우 친구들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눈이 금세, 예, 안 오네요. 예. 눈이 그쳐버렸어요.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내렸어요. 역시 쌀이 눈이었어.